안녕하세요. 초록책갈피입니다. 오늘은 세계 1% 백만장자들에게 직접 배운 부의 연금술 더 리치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더 리치. 위험을 미리 계산하고 감수하라. 백만장자는 위험을 기꺼이 감수하지만 보통 사람은 어떤 위험도 감수하려 하지 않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매일 쫓기듯 살아간다. 늘 조금씩 아쉽지만 매달 일정하게 들어오는 월급과 반복되는 일상을 유지할 수 있음에 만족하며 새로운 도전이나 모험을 하지 않으려 한다. 위험을 감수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반복되는 삶에서 벗어날 방법은 위험을 감수하는 것뿐이다. 반복되는 삶에서 벗어날 방법은 위험을 감수하는 것뿐이다. 당황하지 않기를. 인쇄 실수가 아니다. 동일한 문장을 두 번 적은 것이 맞다. 내친 김에 한 번 더 강조하겠다. 지금 당장 갑갑한 삶에서 벗어날 방법은 위험을 감수하는 것뿐이다. 위험이 없는 삶은 기회가 없는 삶과 같다. 위험을 감수하라는 말은 아무런 준비 없이 무조건 뛰어들라는 뜻이 아니다. 백만장자는 미리 위험을 계산한다. 여기서 계산한다는 어떤 의미일까? 필요한 지식을 먼저 갖추고 실패의 가능성과 결과를 따져본 후 실행에 옮긴다는 뜻이다. 지식으로 두려움을 이겨내라. 백만장자는 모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들이 강철 멘탈로 무장해 두려움을 전혀 느끼지 않는다는 의미가 아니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두려움을 느낀다. 그러나 두려움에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따라 전혀 다른 결과를 얻게 된다. 백만장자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보통 사람들은 두려움에 굴복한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백만장자의 갑옷은 바로 지식이다. 지식으로 두려움을 이겨낸다. 지식은 빛이고 두려움은 어둠이다. 빛이 어둠을 물리치듯 무엇이든 실체를 밝히고 위험에 대처할 방법까지 마련해두면 막연한 두려움은 사라진다. 빛으로 어둠을 물리칠 때 기꺼이 뛰어들 용기도 낼 수 있다. 백만장자는 위험을 감수하기에 앞서 대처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배우고 실패의 가능성과 결과를 면밀히 따져본다. 백만장자는 마구잡이로 돈을 뿌리고 가만히 앉아 수익이 발생하기만을 바라지 않는다. 백만장자는 위기를 관리하는 법을 연습한다.
나의 멘토인 니도 쿠베인에게서 배운 가장 간단한 위기관리법이 있다. 그는 위기를 느끼는 순간 다음 세 가지 질문을 자기 자신에게 해야 한다고 가르쳤다. 1. 최선의 상황은 무엇인가? 2. 최악의 상황은 무엇인가? 3. 벌어질 확률이 가장 높은 상황은 무엇인가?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 최악의 상황을 감당할 수 있고 벌어질 확률이 가장 높은 상황을 통해 목표에 가까이 도달할 수 있다면 마땅히 해야 한다. 그러나 최악의 상황을 감당할 자신이 없고 벌어질 확률이 가장 높은 일이 당신의 목표와 무관하다면 시도해선 안 된다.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 순간이 왔을 때 위의 세 가지 질문을 떠올리길 바란다. 나는 이 질문들을 통해 통찰력을 얻었고 현명한 선택을 내릴 수 있었다. 대부분의 사람이 성공에 가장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모험을 감행하지 않는 이유는 세 가지 두려움 때문이다. 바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 거절에 대한 두려움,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다. 하지만 두려움의 실체와 원인을 제대로 알고 나면 충만한 자신감과 지식이라는 무기로 두려움을 손쉽게 물리칠 수 있다. 자, 이제 두려움과 마주할 준비가 되었는가? 실패에 대한 두려움. 실패를 하느냐 하지 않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결국 빠르냐 느리냐의 문제일 뿐 결국 누구나 실패를 경험한다. 백만장자는 실패란 성공에 이르기 위한 과정임을 알고 있다. 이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마땅히 받아들여 이를 통찰력을 얻는 기회로 삼는다. 사람들이 실패를 두려워하는 이유는 실패란 나쁜 것이라고 인식하기 때문이다. 반면 백만장자는 실패를 경험하는 것이 유익하다고 생각하며 배우고 성장하는 계기로 삼는다. 실패를 두려워하면 위험을 감수하지 않으려 한다. 위험은 실패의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지만 그만큼 더 빠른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다. 실패를 긍정적으로 여긴다면 더욱 과감하게 다양한 모험을 감행할 수 있다. 실패를 바라보는 관점과 실패에 반응하는 방식으로 당신이 얼마나 성공할 수 있을지가 결정된다. 우리는 실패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 실패의 경험은 우리가 무언가를 잘못했음을 알려주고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그래서 백만장자는 실패를 통해 배우고 다시 도전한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패를 경험하는 순간 더 이상 다시 시도해보려 하지 않는다. 이런 사람들이 흔히 하는 말이 있다. 전에 한번 해봤는데 다시는 안 할 생각이야.
보통 사람들은 실패를 겪은 후 포기해버리지만 백만장자는 실패를 발판으로 삼아 계속 나아간다. 성공하고 싶다면 실패를 거듭해도 계속 도전해야 한다. 실패는 인생의 스승이다. 실패의 경험은 우리가 무언가를 잘못했음을 알려주고 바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남겨준다. 거절에 대한 두려움. 보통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만족보다 타인에게 인정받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누구나 남들에게 부정적인 평가를 받기보다는 인정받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 성공을 바라는 마음도 이와 같다. 자, 이제부터가 중요하다. 백만장자는 남들에게 인정받는 것보다 자신이 정한 목표를 이뤄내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이를 위해서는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데 여러 번 실패를 하다 보면 당신의 노력을 인정하지 않고 패배자라 여기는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다. 재미있는 점은 당신이 성공했다 하더라도 여전히 당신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이다. 누군가 이런 말을 했다. 세상 사람들 중 3분의 1은 당신을 좋아할 것이고 3분의 1은 당신을 싫어할 것이며 나머지 3분의 1은 당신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백만장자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만약 남들에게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데 집착한다면 과감하게 도전할 수 없을 것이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기존과 다른 방식으로 일을 진행하고자 할 때는 그만큼 위험이 따른다. 때론 매몰차게 거절을 당하고 주위의 부정적인 시선도 받기 마련이다. 하지만 타인의 부정적인 반응이 두려워 도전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당신이 무엇을 하든 무조건적으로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자. 가장 현명한 방법은 스스로 세운 목표를 위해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에 집중하는 것이다. 타인의 인정보다 성공을 더욱 갈망하라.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 백만장자는 이기기 위해 게임을 한다. 보통 사람들은 지지 않기 위해 게임을 한다. 이는 실로 엄청난 차이다. 경기 내내 방어만 하는 미식 축구팀을 상상할 수 있는가? 이 팀이 승리할 확률은 0에 수렴한다. 지는 것을 두려워한다면 돈에 관해서도 잃지 않기 위해 방어태세만 취할 것이고 그렇게 되면 결코 경제적 자유를 얻지 못할 것이다. 잃지 않을 생각만 하는 사람들은 항상 이걸 했어야 했네, 저걸 했어야 했네 라는 말을 달고 산다.
무언가를 했어야 했다와 무언가를 했다에는 굉장한 차이가 있다. 백만장자는 무엇을 했다고 말하기 위해 잃을 것을 각오하고 도전해서 결과를 얻는다. 하지만 무언가를 했어야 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백만장자가 이룬 결과만을 보고 자신이 얻지 못한 것을 안타까워할 뿐이다. 위험을 감수할 때 돈을 잃을 수도 있지만 그 현실마저 받아들이고 계속 밀고 나가야 한다. 실패가 성공의 과정이듯 잃는 것 또한 이기기 위한 과정이다. 대부분의 백만장자가 몇 번이나 돈을 잃어본 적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가? 머니게임에서 승리를 거두기 전 한 번 이상 파산한 경험이 있는 백만장자도 여럿이다. 승리하고 싶다면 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뛰어넘어야 한다. 잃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방관자로 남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기고 싶다면 이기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해야 한다. 잃지 않겠다는 태도로는 잃는 게임밖에 할 수 없다. 백만장자는 무엇을 했다고 말하지만 보통 사람들은 무언가를 했어야 했다고 말한다. 죽음을 앞둔 사람처럼 살아라. 많은 사람 앞에서 강연을 할 때면 죽음을 앞둔 사람처럼 삶에 임하기 라는 주제를 포함시킨다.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나는 노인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 결과를 청중에게 알려준다. 한 설문조사 기관에서 90세 이상 노인들에게 다시 한번 살아볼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떻게 살고 싶습니까? 라고 질문했다. 가장 많이 나온 답변은 세 가지였다. 과연 어떤 대답이 나왔을까? 그중 하나는 더욱 많은 모험을 해보고 싶다 였다고 한다. 이 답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했는가? 삶의 마지막 순간에 이르면 했던 일보다 하지 못한 일에 대한 후회가 남기 마련이다. 위험을 감수하고 좀 더 모험을 해본다면 훗날 뼈저린 후회를 하지 않을 것이다. 죽음을 앞두고서야 그때 해볼 걸 할 일을 만들지 않길 바란다. 믿음을 갖고 두려움을 이겨내 기꺼이 도전해보라. 나머지 두 가지 답변은 이렇다. 행복했던 기억을 더 많이 떠올리며 추억하고 힘들었던 시기를 되새기며 교훈을 얻고 싶다. 내가 죽은 뒤에도 유산으로 남을 일들을 더 많이 하고 싶다 였다. 당신이 떠난 뒤에도 세상에 남을 일을 하고 싶다면 기꺼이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세상에 오래도록 기억되는 사람들은 모험을 감행한 사람들이었다. 세 가지 답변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더욱 많은 도전을 하고 과거를 성찰하며 오래도록 기억될 일을 하라. 90이 넘은 사람들이 들려주는 조언에도 깨닫지 못한다면 당신은 어디에서도 깨달음을 얻을 수 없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위험이 없는 삶은 기회가 없는 삶과 같다. 이 사실을 명심하길 바란다. 백만장자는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는 게 아니라 두려움을 극복하고 실행에 옮기는 사람이다. 현실에 안주하는 사람은 두려움에 굴복하고 후회하며 살아간다. 무언가를 했어야 했다가 아닌 무언가를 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어야 한다. 필요한 지식을 갖추고 앞서 소개한 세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고 위험을 계산하고 감수해야 한다. 백만장자의 특별한 질문. 1. 당신이 도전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가? 2. 그 일에 도전하는데 방해가 될 두려움은 무엇인가? 3. 내가 했던 도전 중 오래도록 기억될 일은 무엇인가?